편도염은 사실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. 감기처럼 넘어가는 경우도 많고 코골이나 인후통 정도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치료도 약물 치료로 지나가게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이 편도에 농양이 생기는 경우입니다. 이렇게 되면 단순한 편도염이 아니라 편도 농양으로 진단명이 바뀌고 수술 처치가 필요해지는 상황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수술했을 때 보험에서 보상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편도 농양으로 수술을 하게 된다면 질병 코드는 제이 삼십육입니다. 수술명은 인후 농양 절개술을 받게 될 거고요. 수술 코드는 큐 이이오육 일공오공으로 처리됩니다. 이는 진료비 세부 내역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부터 보험 보상이 갈리기 시작하는데요. 먼저 가장 중요한 실비부터